자, 우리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 말씀인데 우리 한 목소리로 속도를 맞춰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의 반을 기록을 했습니다. 신약 성경이 스물일곱 권인데요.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기록한 성경은 열세 권입니다. 혹은 열네 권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요. 어, 정확하게 사도 바울이 기록한 신약 성경 열세 권 가운데 로마서를 복음의 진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어떠한 성경보다도 바울의 복음서라고 불리는 성경이 이제 로마서이고요. 로마서 가운데 로마서 팔 장은 또 바울의 복음서 가운데 황금장이다라고 일컬어질 만큼 이 이신득의의 교리를 다루는 로마서 전체의 핵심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신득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이 교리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아, 이 새벽에 로마서 전체를 압축해서 핵심만 빠르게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요. 어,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이십 절까지는요, 인간에게 이신득의의 은혜가 왜 절대적으로 필요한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 사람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따라오는데, 그러므로 사람은 전적으로 무능력해서 스스로의 어떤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는데, 안타까운 것은 그 결과는 하나님의 공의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이신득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논증을 하고 있고요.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장 이십일 절까지는 이신득의의 원리에 대해서, 그리고 이신득의의 진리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이신득의의 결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로마서 육 장부터 팔 장까지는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법적으로 의롭게 된 자가 실제 상황, 생활 가운데서 성화로 나아가는 과정을 로마서 육 장부터 팔 장까지 다루고 있고요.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볼 로마서 팔 장은 성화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성도의 삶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성령을 뜻하는 원어가 이제 프뉴마라는 단어인데요. 로마서에서 전체 삼십사 회 활용, 사용되고 있는데 그 가운데 이십일 회가 로마서 팔 장에 사용될 만큼 로마서 팔 장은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해주고 있는 성경입니다. 자, 또한 로마서 팔 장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정죄함이 없다라는 선언으로 시작을 해서 로마서 팔 장 마지막 부분에는 그 누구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말로 이제 마무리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본장은 이제 후치 접속사 아라로 시작돼서 그러므로라고 시작이 되는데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로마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전체 내용을 받는 그러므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팔 장 일 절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해석은 정죄함이다라는 단어의 해석인데요. 이 정죄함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기본적인 이 단어의 의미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제 강조를 나타내는 접두, 접두어 이제 카타와 이제 심판하다, 정죄하다라는 뜻을 지닌 동사 크리노의 이제 합성어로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엄중하고 절대적인 판단 및 정죄를 가리키는 단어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정죄받은 결과까지도 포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아무도 피해갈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심판, 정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팔 장 일 절에서 선포하고 있고요. 이제는 시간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 되기를 받은 바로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 이게 참 중요한데요. 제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예수님에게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시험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닥에 뭘 쓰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돌로 치려고 했던 그 모든 사람들이 순식간에 다 사라져버리고 예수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만 똑같은 죄를 짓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정죄해서 돌로 치려고 하는 이들을 예수님께서 다 물리치셨고 예수님도 어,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죄를 짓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퀴즈입니다.
퀴즈 잘 들어보셔요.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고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이 여인도 여인을 정죄하려고 했던 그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서 다 물리치셨는데, 이 여인은 그 이후로 스스로 본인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그 수치심으로 인해서 스스로를 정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어땠을까요? 자, 성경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답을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퀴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정죄, 하나님의 심판이 없어졌다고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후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 스스로 우리를 혹은 타인이 우리를 향하여 가져다주는 그 정죄로 인해서 우리는 자유할까요? 고통받고 있을까요? 이거는 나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스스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럼 나는 지금 타인 스스로 혹은 사단이 우리 마음속에서 속삭이는 그 정죄를 받아들여서 스스로를 정죄하고 있을까요? 이 정죄로부터 자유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네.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잘 알아요. 이게 의외로 그리고 우리가 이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면서 복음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로마서를 설교를 많이 들었어요. 로마서 팔 장 일 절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는 우리에게 정죄함이 없다라는 설교도 모르지 않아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끊임없이 사단이 속삭이는 정죄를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생각보다 많이 정죄해요. 생각보다 자기 스스로를 많이 못 살게 굴어요. 이게 희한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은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복과 은혜를 주셨고, 우리가 죄인이지만 칭의 법정에서 의롭다라고 설, 이렇게 선포하셨으므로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신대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우리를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정죄하고 있다는 것 아셔요?
여러분, 생각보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많이 정죄하고 있어요. 이것도 저것도 이것도. 특별히 타인이 우리에게 해주는 말 가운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충고해서 이제 교정해 나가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거 말고 우리를 정죄하거나 특별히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사단이 우리들의 죄책에 대해서 우리를 꼬집고 정죄하는데요. 의외로 그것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도 예수님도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라고 선포된 이 복음, 이신득의의 이 복음의 정수에 대해서 설교를 많이 듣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죄함에서 잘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스스로 우리를 너무 괴롭게 해요. 못 살게 해요. 로마서 팔 장 일 절의 핵심적인 강조점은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신득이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았기 때문에 어떠한 정죄함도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일 절을 통해서 우리가 이 새벽에 반드시 배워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나를 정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도 예수님께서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 정죄함을 어, 받지 않는다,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신득의 이 복음의 정수를 안다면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기 때문에 이후로 사람의 말 혹은 사단의 속삭임에 속아서 스스로를 정죄하거나 못살게 굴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으면 우리 죄가 지적받으면은요, 우리는 그 죄를 십자가 앞으로 들고 나가서 회개하고 더 예수님 닮아가는 성화, 성령님 이끄심 따라서 성화로 나아가게 돼요. 그러나 사단이 원하는 것은 우리들의 죄에 대한 지적 끝에 우리를 낙심, 좌절, 정죄, 수렁에 빠뜨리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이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성화로 나아가지 않고 우리 죄를 회개하고 고백해서 용서함 받아서 성화로 나아가지 않고요, 자꾸 자기 정죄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못 살게 구는 쪽으로 나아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새벽에 로마서 팔 장 일 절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가 배우고 마음에 새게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러므로 이제 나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므로가 지금까지 로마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이 의시, 이게 이신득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이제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 가장 먼저 이 새벽에 특별히 우리가 이번 한 달 동안 쉐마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죄함이 없는 자다라는 확신으로 삶을 살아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아멘이셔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의외로 여러분 교회 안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안에 끊임없이 이 복음에 대해서 설교 선포됨에도 불구하고 정죄함을 받는 분들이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복음으로 살지 않고 율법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로마서 일 장 팔 장 일 절을 통해서는 반드시 이 부분을 점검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에 로마서 팔 장 이 절을 보면, 자, 로마서 팔 장 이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어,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일단 심플하게 이야기를 하면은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내가 지금 육신을 쫓아 생활을 하고 있느냐 성령을 쫓아 생활을 하고 있느냐는 것을 점검해 보면 알 수 있어요. 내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육신적인 것인 것만을 쫓아 생활하고 있느냐 아니면 성령을 쫓아 생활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서 끊임없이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내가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의지가 있고요. 실제로 내 삶 가운데 그것이 실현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면 되고요. 그것이 이 절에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좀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해방되었다라는 것은 노예의 신분과 반대가 된다는 개념에서 생겨난 것인데요. 자유로운 행동을 막는 어떤 속박으로부터 사람을 해방시킨다는 의미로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놓여지게 되었다라는 건데요. 죄와 사망의 법은 사망 아래 사로잡고 사망으로 나아가게 하는 죄의 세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내가 성령을 따라 살며 살아나가면은요, 이 죄의 세력으로부터 해방함을 받아요. 그런데 이 성령님의 다스린 통치 안에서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살며 살아나가지 못하면은요, 이 사망 아래 사로잡히게 되고요, 사망으로 나아가게 되는 이 죄의 세력을 이기지 못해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신앙의 성장으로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나지 못하면 죄로 인하여 자꾸 넘어지는 것을 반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사람인 이상 연약해서 어쩔 수 없어서 어떤 그런 과정이 필요하기는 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수련을 통해서 거듭났는데요. 그 이후로 저를 끊임없이 괴롭혔던 것은 자유에 대한 자유가 아니고요, 자위에 대한 유혹이었습니다. 한참 막 이 피 끓는 학생 때는, 때는요, 이 음란에 대한 문제를 뛰어넘기가 너무 어려워요. 학생부 회장을 했거든요. 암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도 이 음행의 죄를, 음란의 죄를 뛰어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청년기를 넘어서 이제 결혼을 하고 성장하고 나서는 이제 그 부분 가운데 어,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지만 거의 자유하게 된 것 같아요. 별로 뭐 유혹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그 부분을 뛰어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끊임없이 회개해도. 그러니까 이와 같이 학생 때는, 젊을 때, 청년 때 육신의 정욕에 강력하게 사로잡힐 때는 이게 참 뛰어넘기 어려운 그런 과정이 있기는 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어, 신앙의 성숙기에 접어들게 되면은요, 이 죄의 법, 사망의 법, 죄의 세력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 이것으로부터 해방되고 자유되어서 오히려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더 자연스럽고 행복하고 이것이 더 편하고 더 강력하게 삶을 나아갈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해방되었다라는 것은 이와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죄의 세력에 얽매여서 과거에는 죄밖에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는 성령님의 이끄심 따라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되게 수월하고 자유롭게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이고요. 이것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면 되는데, 첫 번째는 정죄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두 번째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쫓아 신앙생활을 함으로 보다 쉽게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아나가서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더 자유로워지는, 이 죄의 영향으로부터, 이 유혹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 그 유혹 자체를 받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 영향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훨씬 더 자유스럽고 행복하고 좋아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도 내가 성령을 따라 사는 것보다 죄의 유혹을 끊지 못하는 것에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면, 아, 이번 한 달을 동안 한 달 동안은 정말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더 자연스러워지고 죄의 유혹으로부터 보다 더 해방되는 것을 만끽한다면 이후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더 수월해지고 행복하고 더 좋아질 텐데, 그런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